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양한 코인 뉴스를 가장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는 코인일보의 옥탑방 트레이더입니다. 자, 일단은 어젯밤 비트코인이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비트코인이 어제 리플로부터 시작된 호재 이슈로 상승이 나왔었고요. 이 상승세를 지속하지 못하고 유럽에서 다시 한번 악재 뉴스가 발표가 되면서 쭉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죠. 어, 일단은 지지선은 잘 나왔는데 여기서 조금 가격 흐름이 지지부진할 줄 알았더니 또다시 미국에서 호재 뉴스가 나오면서 비트코인 가격을 끌어올렸습니다. 과연 어떤 호재 뉴스로 이 비트코인 가격을 끌어올렸는지는 조금 이따가 한번 확인을 하도록 하고요. 이따가 하나하나 설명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점에 어떤 코인을 사야 수익이 날 수 있는지 분석해서 가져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오월 가정의 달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이 번 보내주시고요. 구독자 이벤트 참여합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치킨 기프티콘, 비비큐 황금 올리브 치킨 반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기프티콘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어떤 뉴스가 지금 알트코인과 비트코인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부채한도 협상이 계속해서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난밤에는 이 부채한도 협상이 굉장히 난항을 겪고 있다라는 뉴스가 발표가 됐는데, 어젯밤에는 바이든 대통령이 부채한도 협상 타결을 확신한다라고 해외 순방을 떠나기 전에 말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매커시 하원 의장도 디폴트는 없을 것이다 라고 거들면서 사실 나스닥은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장 초반에는 사실 비트코인이 쫓아가지 못하는 모습이 나왔었는데요. 다음 두 가지 뉴스로 조금 비트코인에도 훈풍이 불어온 것 같아요. 그동안 미국이 계속해서 이 지방은행 뱅크런 사태라든지 이런 금융 리스크 때문에 계속해서 시장이 좀 좋지 않았잖아요. 대체자산으로서 비트코인이 주목을 받았지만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을 결정짓는 것, 본질적으로는 현금 유동성이다. 이 현금 유동성은 미국이 경기 침체가 오거나 아니면 금융 리스크가 불거지게 되면 단기적으로는 상승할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빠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어제 이 웨스턴 얼라이언스 은행이 이 분기 예금이 증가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지역은행주들이 좀 동반으로 상승을 했고, 어, 이런 분위기 때문에 이 투자 심리가 굉장히 개선되는 모습이 나왔다. 거기다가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티로 유명한 테더가 은행 예금 비중을 구십 퍼센트 이상 줄인다고 해요. 수익의 최대 십오 퍼센트를 비트코인에 투자할 계획이다 라고 발표를 하면서 이게 비트코인을 빵 하고 끌어올렸습니다. 사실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위험성이 높은 자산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테더 같은 경우에 좀 안전한 자산이라고 생각되는 예금, 은행 예금으로 좀 비중을 높여왔었고요. 다만 문제는 뭐였냐면 이 예금 비중을 높였더니 이 은행들이 가장 안전한 자산인 미국 국채에 투자를 했거든요. 미국 국채에 투자를 했는데 오히려 기준금리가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뱅크런 사태가 나타났죠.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다는 자산이 이렇게 뱅크런 사태를 유발하는 것을 보고 테더 내부적으로 굳이 우리가 이런 안전자산에 투자할 필요가 있나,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면서 두 배가 넘게 올랐는데 뭐하러 저쪽에 투자를 하나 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테더사 본질적인 투자 방향성을 끌고 나온 것이죠. 비트코인에 투자할 계획을 밝히면서 굉장히 비트코인을 펌핑을 시켰다. 알트코인들도 지지선을 지금 잘 만들어 가고 있고 조금씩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주식시장을 놓고 보면 현재 호재거리는 아무것도 없어요. 악재가 하나둘씩 지워져 가는 이런 현상을 확인하면서 계속 증시가 올라가고 있거든요. 근데 비트코인도 똑같아요. 일단 호재가 없었고 악재를 하나둘씩 지워가면서 조금씩 이 가격을 상승시켜 왔는데 이 비트코인 암호화폐 생태계가 먼저 호재를 맞이하는 네, 이런 뉴스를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굉장히 이 코인에 투자하기 좋은 환경이다. 일단은 부채 한도 협상의 결과에 따라서 한 번 정도는 조정이 나올 수는 있지만 부채 한도 협상으로 인해서 미국의 경기가 디폴트가 되든 안 되든 사실 비트코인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는 것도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저점에서 매수해야 할 코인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이 코인 역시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릴게요. 자, 알트코인, 여러분들한테 지금 매수해야 할 알트코인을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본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코인을 투자하는 것은 사실 이런저런 뉴스를 체크하고 어떤 코인을 살지 분석을 하면서 투자를 하기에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위에 보이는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그날그날 어떤 코인을 사야 되는지 저희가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까지 딱 잡아드리고요. 이렇게 수익을 보셨을 때 저희가 수익 인증 이벤트도 간단하게 수익 본 내역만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리플 백 개 지급해드리고 있거든요. 구독자분들 위해서 삼만 개 준비해놨으니까요. 참여하셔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단타로 들어가시기 좋은 코인 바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코인은요, 디센트럴랜드예요. 이 디센트럴랜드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 알트코인들이 하락이 나올 때 동시에 같이 하락이 나왔거든요. 이 지지선을 이탈을 했는데 중요한 것은 지지선을 이탈하고 회복하는 속도가 다른 알트코인보다 굉장히 빠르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비트코인이 눌릴 때 알트코인이 눌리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중요하게 살펴봐야 할 것은 뭐냐면 이 비트코인이 회복이 될 때 어떤 알트코인이 가장 먼저 쫓아가느냐, 쫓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거래량을 터트리느냐, 이 부분을 보셔야 된단 말이에요.
디센트럴랜드 같은 경우에는 하락했다가 비트코인 호재가 어제 뜨면서 올라갈 때 같이 거래량 터트리면서 올라온 코인입니다. 현재 다시 지지선 위로 자리를 잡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 위로 가격대가 유지만 된다면 사실 추가 상승을 위한 준비는 거의 끝나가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지금 지지선 위로 올라오면서 터졌던 이 거래량, 이것을 보면 사실 이 가격대에서 세력이 매집을 한 구간이었다라고 판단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눌려 있었으면 거래량 없이 조용히 모아갔을 겁니다. 근데 비트코인이 어제 좀 빠른 속도로 상승을 하면서 굉장히 크게 올라갔잖아요. 이런 부분 때문에 사실 알트코인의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세력들, 이 알트코인들을 매집하고 있는 세력들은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것에 따라서 알트코인들, 예를 들어 디센트럴랜드가 가격이 상승할까봐 일부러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올려놓은 거예요. 지금부터는 조금 지지부진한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만 여기부터는 추가 하락이 나올 경우 적극적으로 매수해야 되는 구간이다. 왜냐? 거래량 터졌다. 이 거래량은 세력이 매집해서 들어온 거래량이고 분명히 이 지지 라인에서 추가 상승을 준비하고 있을 것이다. 그러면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가격대는 여기 일단은 저항선, 일 차 저항선으로 한 팔백 원에서 구백 원 사이 보고 있고요. 여길 넘어간다면 일단 천 원도 넘어갈 겁니다. 무조건 넘어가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비트코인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고 도미넌스로 보더라도 비트코인의, 비트코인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이 도미넌스가 정상화될 때 디센트럴랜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천삼백 원 이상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다. 자, 지금 육백칠십팔 원입니다. 천삼백 원까지 상승하면 거의 백 퍼센트 수익률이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디센트럴랜드 혹시나 지금 이 상승에서 샀다가 물려 계신 분들 있으면 이 영상 보시고 지금 여기서 손절 처리하기보다는 지금보다 가격이 떨어졌을 때 물을 타는 전략으로 모아 가시는 걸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시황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코인 모두 소개가 끝났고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코인일보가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여러가지 이벤트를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치킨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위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이 번 보내시고 구독자 이벤트 참여 남겨주시면 저희가 치킨 기프티콘 보내드리고 있고, 그리고 수익 인증 이벤트에도 참여하시면 저희가 리플도 공짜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참여하셔서 저희가 보내드리는 이런 사은품들 모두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다시 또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